안녕하세요. 재밌는 자동차 이야기 오토튜브 토무룩입니다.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모두 무료니까요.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, 혹시 작년 기아자동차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모델이 뭔지 아시나요? 정답은 카니발입니다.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 육만 삼천칠백육 대를 판매했다고 합니다. 국산 브랜드에서는 대항마가 없는 미니밴 차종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판매 수치인데요. 쌍용의 코란도 투리스모가 단종된 이후 이런 독과점은 좀 더 심해진 상태입니다. 올해 풀체인지 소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판매량은 상당한 편이라는 소식도 들립니다. 저희처럼 아이가 세 명 이상인 가족은 아마도 구매 리스트에 항상 이 차를 올려놓을 것 같은데요. 이번 영상에서는 카니발 풀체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. 올해 칠월경 카니발은 풀체인지 될 것으로 계획되어 있는데요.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연기될 수도 있겠지만 시간은 아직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계획대로 나올 것 같습니다. 이 차에는 현대기아자동차 그룹에서 새롭게 만든 삼 세대 플랫폼이 적용된다고 합니다. 안전성, 주행 질감 등 여러가지 측면에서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는 플랫폼인데요. 특히 사륜구동 적용이 가능하다는 점은 눈여겨볼 만합니다. 최근 대형 에스유브이가 잇따라 출시되면서 카니발의 영역을 살짝 침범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거든요. 대형 에스유브이는 삼 열까지 나름 여유 있는 공간을 확보하며 사륜구동의 도입으로 보다 안정감 있는 주행 성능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, 특히 사륜구동은 지금까지 카니발이 가지지 못한 점입니다. 근데 삼 세대 플랫폼의 도입으로 신형 카니발은 사륜구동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고, 다른 말로는 단점을 없애며 대형 에스유브이의 공격을 막아내고 오히려 역공을 가할 수 있는 힘을 갖춘다는 것입니다. 또 하나, 차체 사이즈를 살펴보자면 전장 오천백오십오 밀리미터, 전폭 천구백구십오 밀리미터, 전고 천칠백사십 밀리미터인데요. 전작에 비해 조금씩 길어지고 넓어졌지만 다소 낮아진 차체를 갖게 됩니다. 디자인도 에스유브이에 가깝게 바뀌는 것 같은데요. 말하자면 대형 에스유브이와 미니밴의 크로스오버 타입의 자동차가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카니발이라는 자동차가 가지고 있는 장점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에스유브이가 갖고 있는 단단한 느낌의 멋진 디자인을 함께 취한다고 하니 소비자 입장에서는 환영할 수밖에 없는 소식인 것 같아요. 게다가 초호화 사 인승 모델도 등장할 것으로 점쳐지고 있는데요. 비록 예상 가격이 팔천만 원 정도로 엄청 비싼 가격표를 달고 나올 것으로 추정되고 있지만 그 어느 때의 카니발보다 사 세대에 대한 기대감을 커지게 하는 소식인 것은 분명합니다. 탑재 엔진은 성능이 약간 개선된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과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스마트 스트림 엔진으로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여기에 알엠디피에스가 도입될 것 같습니다. 이에 따라 반자율 주행 등 최신 안전사양들이 대거 적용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렸다고 볼 수 있는데요. 어떤 기능이 들어갈지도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. 기존의 카니발을 시승해본 입장에서 바라는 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제동 성능에 대한 보완이 좀 확실하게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브레이크를 밟을 때 조금 밀리는 느낌이 들었었거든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추가 소식이 있으면 신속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 감사드리고요. 화면에 떠있는 추천 영상도 한 번씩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